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이 N자 패턴으로 반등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얼마나 목표가를 설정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기술적 분석을 좀 진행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오늘 보유자분들은 우리 과거에 우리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을 한번 추천드려서 요 자리를 뚫어내는 지점을 공략해서 20% 이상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자, 5,000원에서 6,500원 정도까지 대략적으로 25%에서 30% 정도의 이제 수익을 챙겼던 코인인데, 다시 한번 빠졌다 반등이 나온다면은 여러분들 이 눌림목 가격 놓치지 말고 재공략 기회로 활용해서 여러분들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추천 코인도 같이 공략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저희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이제 추천 코인들 같이 공략해서 투자 수익 여러분들 계좌로, 여러분들 계좌에 이제 승리로, 수익으로 전환시켜 가는 계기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바닥에서 여러분들 크게 반등이 시작되기 전에 주요한 변곡점 라인대를 반등하는 이 저점 상승 반전의 캔들을 공략을 해서 크게 수백 프로의 큰 상승도 같이 노려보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 카톡방 입장에서 여러분들 원금 복구 큰 수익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은 제가 5,000원 초반에서 이제 진입을 권고드렸던 코인인데, 자, 요 구간까지 이제 눌러준다면 여러분들이 오히려 매수 기회로 잘 활용을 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가격에서는 뭐 대략적으로 한 4,900원, 4,700원 가격을 손절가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4,700, 4,900원 지지 여부 체크하면서 우리 5,100원에서 5,400원 가격, 조금 더 넉넉하게는 5,000에서 5,400원 가격에서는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로 그리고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이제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이 이 텔레그램 코인인 톤 코인에 이제 투자를 했다라는 이슈가 있는데요. 아직 이 투자금이 얼마인지는 공개가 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이슈를 가지고 자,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린 캔들이 자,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근데 자, 5,350원 위에서 대량 거래를 터트리면서 시세가 나왔었는데요. 자, 이 캔들의 눌림까지 다시 조정을 받았다라는 거는 이 가격 밑으로 빠지면 여기서 가격을 들어올린 주체들도 손실로 전환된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그렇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그들이 손실 구간까지는 뺄 수 있지만은 바닥에서 다시 어떤 구간, 돌파기 저점 매수의 매집의 구간이 끝나면 어떻게 된다?
다시 요 가격 위로 시세를 분출하면서 여기서 거래한 주체들이 수익을 내기 위한 파동을 만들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에서, 자, 5,000원에서 5,400원 가격은 매수다. 그리고 4,700원 안 깨면 여러분들이 반등을 노려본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반등 타이밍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면은, 자, 과거의 저항이었으나, 네, 과거의 지지라인 때였으나, 네, 이탈하고 다시 저항이었으나 돌파하고 그리고 지켜주고 이탈하고 저항받은, 자, 5,800원 가격이 현 시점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의 현실적인 1차 목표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자리를 만약에 돌파한다면, 자, 위로 추가 상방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 추세 상단 가격 6,250원 가격을 2차 목표가로 설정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우리 저점에 이제 물량 확보하신 분들은 1차 목표가 5,850원, 2차 목표가 6,250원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 여러분들이 요 구간까지 도달했을 때 꺾인다 그러면은 익절 대응하시고요. 나중에 다시 반등할 때 재공략 통해서 추가 수익 노려보시고, 자, 5,850원을 강한 거래량과 매수세를 수반하면서 뚫어낸다면, 네, 6,250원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 요 부분 여러분들 잘 숙지해서 추가 수익 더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코인 시장이라는 게 이제 하락 파동이라는 게 있고요. 상승할 때도 파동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올라간다 하더라도 저항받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익절하고 다시 잡아서 익절하고 다시 잡아서 익절하는 그런 전략들이 필요합니다. 자, 실제로 올라가는 파동에서의 이제 파동의 흐름을 보면요. 대략 이런 식으로의 흐름이 나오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올라갔다가 약세 구간 매도하고 강세 전환될 때 매수해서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이런 파동을 분석해서 여러분들이 매매 전략을 세우셔야지, 자, 고점 매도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저점 매수를 반복적으로 진행해 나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요. 자, 어느 구간이든 저점이든 고점이든 우리 코인 차트는 파동이 있다. 즉 떨어지더라도 싸게 잡아서 단타 수익 내고, 싸게 잡아서 단타 수익 내고, 우리 고점에서도 빠지는 구간에서도 싸게 잡아서 단타 수익 내고, 싸게 잡아서 단타 수익 내는 그런 전략들을 취할 수 있는 게 코인 시장이니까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들을 여러분들 잘 숙지하셔서 마스크네트워크 코인 5,400원 이하로 이제 물량을 잘 확보해 나가서 반등 타이밍에 내가 익절 기회를 잘 노려보겠다, 이렇게 좀 전략을 세워가 보시기 바라겠고요. 혼자서 매매 전략 세우기가 힘듭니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 단타 수익 만들어가고 있는 소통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함께 하셔서 여러분들 좋은 수익들 같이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소통방에서는 제가 추천드리는 코인들 여러분들 같이 매매하시면서 투자 수익 잘 만들어 가시고요. 자, 뭐 100%, 수십 프로, 수백 프로의 큰 상승도 노려보고 있지만, 네, 보통은 10% 정도 수익을 내는 걸 목표로 합니다. 그래서 우리 5,000원 초반에 잡아서 5,000원 후반에 매도한다면은 플러스 10% 정도, 2천만 원 기준 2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 있으니까요. 요 정도 여러분들 소소하게 수익 챙겨 나가다가 좋은 기회 왔을 때 수십 프로, 수백 프로의 큰 상승도 노려보시기 바라겠고, 어쨌든 이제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실시간 전략 같이 업데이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입장하셔서 우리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에 우리 매수매도 타점들 정확하게 공유받고 공부해서 투자 수익으로 마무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